내 친구들 중에 아가리 비혼 친구들 있거든. 얘네 진짜 웃겨요. 맨날 비혼 염불 외고 망혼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보면 누구보다 자신이 특별해서 로맨스 기다리고 있어요. 결혼에 대한 환상이랑 사랑에 대한 순진함이 너무 커요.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 중에 유니콘 남성에 대한 선망이 너무 원대해요. 진짜 찐비혼 친구들은 연애에 관심 없어요. 그냥 애초에 특이한 친구들이에요. 완전 찐 오타쿠라서 일상에서 보기 힘들어요. 취미활동 하느라 정신없고요. 이 친구들은 자기가 비혼 선언한 적도 없어요. 그냥 미쳐있다 보니 삼십 대 중반이 되었고 결혼이 끼어들 틈 없는 인생일 뿐이에요. 소셜 활동도 그 취미 활동 위주라서 그냥 미쳐있어요. 그 소셜 활동도 진짜 다 광인들밖에 없어요. 광기 그 잡채라니까요. 예를 들면 일본어 나오는 애니 보거나 노지 캠핑에 미쳐있거나 아니면 제과제빵에 미쳐서 맨날 빵만 만들고 있어요. 한 명은 등산에 미쳐서 맨날 새벽 세 시쯤 등산 가요. 뭐랄까 그냥 평범한 사람이랑 세계가 다르고 연애 따위가 끼어들 틈이 없어요. 그런데 아가리 비혼 친구들은 위에서 말했듯이 결혼이나 남자에 대한 환상이 너무 커요. 남들이 하는 건 다 망혼이라고 생각하나 봐요.